흰색 반점 증상은 저온기에 토마토가 착색되기 전 과일 표면에 하얀색 반점이 생기고 점차 노란색 반점으로 변하여 심해지면 착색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토양 내 칼슘 성분이 많을 때 발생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칼슘이 배꼽 썩음과 발생을 줄여주고 토마토를 단단하게 한다는 인식 때문에 석회를 많이 줄 때 발생이 증가하게 됩니다. 흰색 반점 증상을 예방하려면 토양 검정 결과에 따라 필요 이상의 석회 비료 사용을 하지 않도록 하고 토양이 너무 과습하지 않게 관리합니다. 특히 수경 재배에서는 양액 농도의 칼슘 함량이 높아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